안녕하세요. 사단법인 변호사지식포럼 산재분과위원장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재보험법 제오 조 정의 첫 번째 시간으로 업무상의 재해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재보험법 제오 조에서는 업무상의 재해를 업무상의 사유에 따른 근로자의 부상, 질병, 장애 또는 사망을 말한다고 규-, 어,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 국법에서는 업무상 재해를 업무 수행 중 그 업무에 기인하여 발생한 재해라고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국법에 따라 업무상 재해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재해가 업무 수행 중에 발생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업무에 기인해서 발생한 것으로서 업무와 재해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되어야 합니다. 어, 그러나 국법의 규정을 엄격하게 해석하는 경우에는 업무에 기인하여 발생한 재해라고 하더라도 업무를 개시하기 이전이나 업무를 종료한 이후에 발생한 재해에 대해서는 업무상 재해를 인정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개정법부터는 업무상 재해의 요건을 완화해서 업무상의 사유에 따른 재해를 업무상의 재해로 인정해서 업무와의 관련성만 있으면 업무 수행 중에 발생한 재해가 아니라고 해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할 수 있는 여지를 마련했습니다. 업무상의 재해 중에서 질병에 의한 재해의 경우에 특히 의미가 크다고 할 것입니다. 어, 이 법에서 말하는 근로자는 근로기준법에서의 근로자와 동일합니다. 따라서 근로자란 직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이나 사업장에서 근로를 제공하는 자를 말하게 됩니다. 업무상의 재해와 관련해서 이상적인 자연현상 또는 인위적인 사고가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사회적, 경제적 피해를 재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일반적인 재해 중에서 이 법의 적용 대상이 되는 업무상의 재해는 업무상의 사유로 인하여 근로자에게 발생한 부상, 질병, 장애 또는 사망을 말합니다. 어, 업무상 재해로서의 부상과 질병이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외부적 원인이 신체에 작용해서 신체의 형태적인 변화 또는 기능적인 장애를 초래하는 것을 부상이라고 한다면 심신의 전체 또는 일부가 일차적 또는 계속적으로 장애를 일으켜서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없는 상태를 질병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부상의 경우에는 대부분 일회적인 사고 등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면 질병의 경우에는 일회적인 사고에 의한 경우보다는 장기적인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업무상 부상이나 질병이 인정되는 경우 재해근로자는 근로복지공단에 부상이나 질병의 치료를 위한 요양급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장해란 부상 또는 질병이 치유되었으나 정신적 또는 육체적 훼손으로 인해서 노동능력이 상실되거나 감소된 상태를 말합니다. 부상이나 질병의 치료 후에도 장애가 남는 근로자는 근로복지공단에 장애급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망과 관련해서 생활기능의 절대적 영구적 종지를 사망이라고 하며 일반적으로 호흡과 혈액순환에 영구적 정지가 있는 경우 사망이 인정됩니다. 업무상의 사유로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 그 근로자의 유족은 근로복지공단의 유족급여 및 장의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재보험법 제오 조 정의 첫 번째 시간으로 업무상의 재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산재보험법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제